안녕하세요. 반도지리정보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 새로 발표된 아산시 2040 도시기본계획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화면을 두 개 띄워놨는데요. 좌측이 이제 기존 아산시 2040 도시기본계획을 참고해 제작한 개발 도면이고요. 이제 우측에 보시는 도면이 이제 새로 발표된 2040 아산시 도시기본계획을 참고해 제작한 2040 아산시 개발계획 도면입니다. 그럼 2030 개발 도면과 2040 도면이 어떻게 바뀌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지도를 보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보시는 게 이제 2030 아산시 개발계획 도면인데요. 여기 보이시면은 철도 노선이 하나 추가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2030에 없었던 이제 아산형 순환철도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인주역으로 해서 아산항 신항역, 아산항역, 그 다음에 둔포역, 둔포에서 성안까지 이어지는 철도 노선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기존에 인주지방산업단지에서 내려오는 이 도로 계획이 있었는데요. 2040 노선에서는 여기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빠진 대신에 이쪽으로 새로 노선이 추가됐네요. 보시면은 인주 연기도로 신창에서 인주 4차로 정비 계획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에서 없었는데 이제 이 노선이 새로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보시면은 바로 이 구간입니다. 아산 스파비스 밑으로 지나가는 노선인데요. 여기 지방도 628호 인주에서 은방 4차로에서 8차로 확장 계획 노선입니다. 그 밑으로 쭉 내려서 보시면은 먼저 고속도로 노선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기존에 아산 천안가 고속도로 노선이었는데요. 여기 점선으로 해서 계획으로 잡혀 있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아산에서 천안 가는 개통이 됐습니다. 개통 노선 바뀌었고요. 여기 이제 당진에서 이제 청주 고속도로까지 이어지는 노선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청주로 이어지는 노선이죠.
다음 바뀐 노선을 한번 살펴보시면은, 여기 이제 갈매지구가 있습니다. 갈매지구가 있는데, 갈매지구 바로 옆에 인접해서 갈매 일반 산업단지가 지금 계획으로 잡혀 있습니다. 그 후에 보시면 또 도로계획이 하나 잡혀 있죠. 참고로 이제 2030에 있던 요 도로가 없어지고 요 도로로 다시 바뀐 겁니다. 저선도가. 그래서 국도 21호 우회도로 좌우에서 풍세 4차로 계획 노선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요 도로가 없어지고 다시 요 도로로 이제 신설된 노선입니다. 뭐 상단 쪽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상단 쪽 보시면은 여기 노랗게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 이제 기존에 이제 종축장 부지였는데요. 여기 이제 옮겨가고 기존에 남아있던 부지가 미래 모빌리티 국가산업단지로 이제 바뀌었습니다. 이 산업단지로 바뀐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점상구 된 거 보이시죠? 이게 기존에는 이제 평택에서 천안간 GTX C노선인데요. 기존에 이제 천안까지 연결이 됐었는데 지금은 이제 천안으로 해서 여기 보시면은 신창까지 이어진 노선을 볼 수가 있습니다. C노선, 연장선 이렇게 연결이 됐고요. 그 밑에 보시면은 2039에서는 이 개인 노선 보이시나요? 기존에 4만으로 세 가지 노선으로 되어 있었는데요. 이게 이제 공주에서 천안간 민자 고속도로 투자 노선입니다. 그래서 이 빨간 노선으로 바뀐 노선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보시면은 이제 산업단지라든가 이제 택지 같은 것들이 조그맣게 들어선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제 보다 자세히 보시기를 원하시면은 지도를 한번 직접 구매해서 보시면은 아마 보다 자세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화면을 확대해 가지고 다시 한번 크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은 철도 노선 바뀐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노선들도 새로 추가됐고, 그 다음에 이 노선들도 곧 새로 바뀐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거 이제 지구단위 같은 거, 이런 것도 이제 새로 추가가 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정투장 이전 부지, 그다음에 GTX C노선 연장, 그다음에 공주에서 천안간 고속도로 민자 투자 노선 계획 노선, 이렇게 한번 살펴봤는데요. 보다 자세한 노선은 이제 직접 구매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 또 소식이 들어오는 대로요. 다시 한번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